요한일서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신약성경 삼백구십삼 쪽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삼백구십삼 쪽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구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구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오늘은 우리가 다 함께 소리를 모아서 한 목소리로 크게 봉독하겠습니다. 봉독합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계속해서 이 주간에 걸쳐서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구원의 확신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구원의 믿음이고 또 하나는 생활의 믿음이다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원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구원의 믿음은 가끔 강하다, 약하다, 잘 믿느냐, 잘 믿지 못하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 속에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은 그 사람은 구원을 받은 것이고, 이 구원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자는 생명이 없다, 구원받지 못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있느냐 없느냐, 살았느냐 죽었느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때로 구원받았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우리가 흔들리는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생활 믿음 때문이라는 거죠. 내가 잘 말씀대로 믿으려고 애를 쓰는데 그렇지 못한 것 같으니까, 열심히 신앙생활을 못하는 것 같으니까 과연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생각하고 흔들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구원의 믿음은 그것이 아닙니다. 있느냐 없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느냐 못 받았느냐이지 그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은 생활의 믿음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생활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죠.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생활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판단하려고 하다 보니까 헷갈리게 되고 때로는 의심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구원의 확신은 어떤 느낌이나 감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확신을 얻게 되는 것이고, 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확신하도록 역사하시는 것이고, 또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증거하시는 변화된 삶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 말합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라고 말씀합니다. 믿는 자는 즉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예수님을 잘 믿느냐, 신앙생활을 잘 하느냐, 말씀대로 살아가느냐, 이것은 생활의 믿음에 관계된 것이고, 구원은 뭐예요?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노력과 수고와 학력과 돈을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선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선물을 우리가 받았으니 그 안에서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뭘 말씀을 드리느냐? 구원받았다라면, 구원의 확신이 있는 성도라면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는 거죠. 첫 번째로는 삶의 변화를 체험하게 됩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뭐가 있느냐? 가장 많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현상은 평안과 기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구원받은 사람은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기쁨을 누리게 되고 감사가 있게 되고 평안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런데 그것은 구원받은 사람이 누리는 거죠. 인간에게 있어서 최고의 두려움, 최고의 공포가 뭔지 아십니까? 죽음입니다. 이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 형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를 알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의 죽음을 보면 굉장히 공포 가운데 두려워하고 어쩔 줄 몰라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죽은 뒤에 천국에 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죽음 자체에 대한 공포 속에 사로잡혀 있는 거죠. 그러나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은 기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바라보기 때문에 그 나라에 갈 수 있다는 확신 때문에 평안한 거예요. 기쁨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공포나 두려움은 없고 오히려 평안함을 누리는 은혜의 삶을 살아갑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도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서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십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우리 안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며 평안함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죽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조차도 뛰어넘는 것이 바로 구원의 확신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평안함과 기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목사도 예외 아닙니다. 목사도 어떤 누구도 구원받지 못하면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요즘에 제가 참 안타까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어려움이 뭔가 하면 제 친구 목사가 지금 하나님 앞에 부름받을 위기에 있습니다. 목회를 시작하고 삼십 대에 백혈병이 찾아왔어요. 그래서는 굉장히 힘들게 목회를 했습니다. 죽을 고비도 몇 번 넘겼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코로나가 감염이 되면서 산소 포화도가 점점 떨어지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 입원을 했는데요. 병원에서는 사모님과 자녀들 오라고 마지막으로 얼굴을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과 두 아이가 가서 얼굴을 보고 나왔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보기를 원하지만 병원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는 와중에 참 힘들고 어려운 투병을 혼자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좀 정신이 좀 약간 들었어요. 그런 상태에서 친구들을 만날 수 없으니까 저희들에게 톡을 보냈습니다. 친구, 이제 나는 하나님 앞에 가네. 친구들이 이 땅에서 목회 승리하고 천국에서 보기를 기도하겠네. 참 어떻게 말할 수 없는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하고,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이제 육십밖에 안 됐는데, 그런데 한참 막 큰 일을 해야 될 때인데 하나님 이렇게 불러가시면 어떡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어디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무튼 세상 의학으로는 이제는 다 한 것 같습니다. 병원에서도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친구의 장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장례를 준비하면서 교회가 너무 어려운 교회입니다. 성도가 두세 밖에 되지 않습니다. 열심히 해서 조금 부흥하면 그러면 또 고통 가운데 질병이 찾아와서 힘들어지고 또 교회가 어려워지고 계속 반복하는 가운데 이제 지금 코로나를 맞아가면서 또 그나마 이십, 삼십 명 모이던 성도들이 다 떠나가고 두세 명 남은 거예요. 그러니 교회장으로 장례를 치른 것도 어렵고 저희 친구들이 뜻을 모아서 여유 있는 교회 친구들이 좀 장례식을 준비하자. 그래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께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요, 오히려 우리 친구들은 염려하고 근심하고 어떻게 하면 좋냐 안타까워하는데 그 친구는 평안한 거예요. 괜찮아. 나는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서 목회했고 이제 하나님 앞에 가니까 참 마음이 한편으로는 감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참 무겁고 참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 것은 목사라고 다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그 안에서 성령이 역사하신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하고 동행한 사람만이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죽음을 넘어선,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을 넘어선 평안함이 있는 것이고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의 감격 속에서 세상에 어떤 어려움과 환난과 시험과 고난이 와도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이것을 넘는 그런 감격과 평안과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들기 전에 어떤 생각하십니까? 아마 어떤 분은 잠드시기 전에 섭섭했던 생각, 서운했던 것, 억울했던 것, 속상했던 것, 답답했던 것, 그것 때문에 어쩔 줄 몰라 씩씩거리다가 그러다가 잠을 주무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믿는 성도들은 그런 잠을 자서는 안 됩니다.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 잠자리 들기 전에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지키신 것도 감사하고 붙드신 것도 감사하고 주신 것도 감사하고 때로는 나누게 하신 것도 감사하고 그저 감사하고, 그리고 내일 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떻게 영광을 받으실까, 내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 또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잠자리에 들어야 되는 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잠을 자는 것, 그것은 죽는 연습입니다. 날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 이것은 부활의 연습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죽는 연습, 부활의 연습을 계속 반복하다가 하나님 오라 하시면 그럼 편안히 잠을 자고 주님 오시는 그날에 다시 문들어 깨워서 부활의 열매가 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잠들 때 평안하게 잠들기 위해서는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구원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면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을 때는 참 이상하죠. 모든 것이 다 귀찮고 고통스럽고 그리고 근심이 많고 걱정이 많고 불만이 많고 불행하게 느껴지고 나만 왜 이렇게 어려운가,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구원의 확신을 얻은 성도는 이제는 똑같은 상황인데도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평안한 거예요. 이해하는 거예요. 덮어주고 품어주는 거죠. 감사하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것이 구원의 하나님의 은혜의 놀라운 능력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어떻게 해요? 너 옛날 같으면 죽었어. 근데 요즘에 뭐라고 그래요? 너 예수님 때문에 산 줄 알아. 내가 예수 믿어서 변화돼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을 품고 용서하고 안고 도와주고 베풀며 살아가니 얼마나 감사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구원의 감격 속에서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까지도 넘어서는 평안함과 기쁨을 누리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두 번째로는요, 구원의 신앙을 가지면 신앙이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 참 감사한 일이죠. 신앙이 성장하지 않는 사람은 죄송하지만 십 년 믿어도 이십 년 믿어도 성장하지 않았다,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 근본으로 들어가 보면 뭐냐면요, 그게 구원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 신앙이 성장하지 않아요. 생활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하고 예배하고 예물 드리고 헌신하는 것 같지만 중간에 들어가 보면, 깊이 근본으로 들어가 보면 구원의 확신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중간에 실족하고 마는 것이고 시험 들고 그만두게 되는 것이고 어느 순간 교회를 떠나는 거, 믿음을 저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다가, 그렇게 열심히 충성하고 믿음으로 믿음 생활을 하다가 그러다가 떠난다는 것은 그거거든요. 다른 거 아닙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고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으면 어떤 시험이 와도, 어떤 환난을 만나도, 어떤 고난을 만나고 억울한 일을 만나도, 어떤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세상에서 손해본다 할지라도 절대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거예요. 이 믿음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세상과 똑같이, 에이, 뭐 내가 부교, 뭐 교회 가서 무슨 부경화를 본다고 그거 가지고 그만두지 뭐. 쉽게 믿음을 저버리는 거예요.
믿음은요, 구원의 확신이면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 있는 아이는 자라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확신하는 사람은 이제는 성장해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요, 대단합니다. 세상에서 유대인들에 대한 얘기들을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다른 거 아닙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이것에 대한 긍지입니다. 이 긍지를 가지고 그들은 어디서든지 그냥 신성한 자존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 유대인들이 흩어져 있지만 그들이 항상 이스라엘 자기네 나라를 바라보면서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이 긍지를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요, 그들의 하나님을 섬기는 유대교의 믿음을 들어가 보면 똑같습니다. 신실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날라리 신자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중요한 것이 뭐냐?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힘쓸 뿐만 아니라 그 은혜로 말미암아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고 하나님의 맡기신 바 사명을 잘 감당하고 이 땅에서 형통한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답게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가기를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삶이 뭐냐? 생활 믿음인 거예요. 구원받았으니까 이제는 그 은혜 감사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생활 믿음이 날마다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또 하나는요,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권세가 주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가끔 뉴스에 보면 뭐 음주운전 하다가 걸린 분들이라든가 어디서 어떤 실수한 사람들이 경찰이 와서 이야기를 하면 그래요. 배를 내밀고 허리다 손 올리고 내가 누군지 알아 시작을 합니다. 누군 누구예요? 누가 알아요? 그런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면서 내가 누구야 시작을 해가지고는 세상에 어떤 권력, 권세를 가지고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사실은 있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허세를 부리는 거죠. 세상 가운데서도 작은 그런 권력, 권세만 있어도 그래도 그걸 가지고 의시되고 자랑하려고 하고 뭔가 좀 하려고 하죠. 그런데 잘못된 거죠. 권세라는 것이 뭡니까? 권능을 받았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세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 공무원들, 특별히 경찰 공무원들 어떻습니까? 나라에서 경찰 공무원에게 권세를 주잖아요. 그래서 위반하는 사람들, 잘못하는 사람들 어떻게 돼요? 가서 호루라기 불고 빼십시오 그러면 빼야 되잖아요. 지가 뭔데 그러고 그냥 가버리면 어떻게 돼요? 더 심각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교통경관이 이 얘기를 해서 자리에 빼고 당신은 뭘 범했습니다? 벌금 얼마입니다 해가지고 떼면 어떻게 가야 되는 거예요. 왜요? 나라에서 경찰 공무원에게 그런 권세를 줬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권세를 주셨으니까 세상에 끌려가지 말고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고 세상을 구원하는 역사를 이루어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면서 주일날 세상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다고 세상 쫓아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세상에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나 때문에 세상 모임이 날짜가 주일에서 토요일로 바뀌고 평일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예수님의 권세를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고 또 세상을 구원하는 역사를 이루어야 되는 거죠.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거예요. 담대하게 나아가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에게 권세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예수 믿자 그럴 때 그가 주님 앞에 나오도록 역사하시는 거예요. 전도사 시절에 친구 전도사가 와서 간증을 하는 거예요. 교회 개척을 했는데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개척한 두 친구가 앉아가지고 저하고 마주보고 앉아가지고 서로 간증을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이렇게 개척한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 이렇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부흥하고 있다. 그 친구가 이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정말 맨땅에 헤딩하기로 개척을 했는데 아무도 주일날 없는 고 예배를 드릴 수 없더래요. 그래가지고 사모님하고 둘이 예배 드리고, 아직 아이가 태어나기 전이니까요. 둘이 예배 드리고 그리고는 놀이터에 갔답니다. 동네 놀이터에 가니까 애들이 막 노는 애들이 있더래요. 그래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애들한테 그랬답니다. 야, 나 따라와. 그랬더니만요, 놀라지 마십시오. 애들이 쫄래쫄래쫄래 따라오더래요. 그래서 교회에 따라 들어와서 그때 주일학교가 생겼어요. 그렇게 해서 그 아이들 붙잡고 사모님이 노래도 가르치고 먹을 것도 주고 그렇게 가면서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해서 복음이 전해 시작을 하면서 교회가 성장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요즘 아이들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야, 따라와 그러면 야, 저 사람 이상해, 빨리 도망가야 돼, 피해야 돼. 심지어는 전도하다가요, 아이들에게 막 이야기하고 먹을 것도 주고 했습니다. 마음을 열었어요. 그리고 예, 우리가 전도하니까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할게. 연락할 때에 전화번호 좀 적어줄 수 있어? 그러면 기꺼이 네 그러고 적어줍니다. 근데 거짓말이에요. 가짜 전화번호예요. 애들이 영악합니다. 어린이 담당 못하는 거예요. 근데요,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영적 권세로 함께할 때는 야와 그러면 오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권세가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나가서 찾아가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야기할 때 그의 마음이 움직여지고 감동해서 주님 앞에 나오도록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담대하게 예수님의 권세를 가지고 나아갈 필요가 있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때로는 고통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나고 답답하십니까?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십시오. 예수 이름의 권세가 그 어둠을 물러가게 할 것이고 우리 안에 평안함을 허락할 것이고 우리 안에 감사가 있게 하시고 그 환난과 시험을 이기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문, 우리 집안을 어둡게 만드는 어둠의 영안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명령기도 하십시오. 주님의 이름의 권세가 깨끗하게 할 것이고 평안하게 할 것이고 감사가 있게 할 것이고 천국을 맛보면서 은혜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음을 믿고 이 권세를 가지고 묵혀두지 마시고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역사하심으로 구원받는 수가 더해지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구원의 확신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우리에게 확신하게 하는 것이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증거하시는 것이고 내 안에서 내 삶의 변화가 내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이가 내가 구원받아야 할 이 은혜를 누리듯이 우리 주변에 멸망으로 나아가는 믿지 않는 가족과 이웃과 친구와 동료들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서 저들을 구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천하만민이 구원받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우리와 함께 천국을 누리면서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생활하는 세상을 구원하는 역사를 이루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